Why? Why stop? Don't drink! 막 이지랄해. 여, 막 여자 앞이라고 막 가오로 존나 줘. 음. 외국인이랑 썸 타본 적 없어. 일절 없어. 음. 일절 없어. 일절 없어. 음. 나 이태원에서 옛날에 트랜스젠더 바에서 일을 하잖아. 트랜스젠더 바 웨이터에서 일을 하는데 가끔가다 외국인들이 술 취해갖고, 외국인들은 이상하게 우리 한국인들 같은 경우는 간판이랑 막 검색해서 비교해가면서 정확하게 들어가는 그 습성이 있잖아. 근데 모든 외국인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태원 돌아다니는 주정뱅이 외국인들은 일단 가게가 술집 같으면 그냥 들어가나 봐. 여기가 무슨 ladyboy 바인지 씨발 씨팔 바인지 뭐 그딴 건 관심이 없어. 그냥 들어와. 들어와갖고 나 이제 웨이터 처음 했을 때는 애들이 들어오잖아. 그러면은 애들이 막, 막 이러고 들어와. 이게 막 술잔이면은 뭐 맥주 이렇게 들어가. 아야, 우리 막 이지랄해. 그러면 이제 어, 노노노노노노노 lady boy bar 이래. 그러면 lady boy 막 이래. 그러면 이제 내가 옆에 있는 제일 서삼 나는 씨디 애를 보여줘. 그러니까 남자 티가 많이 나는 트랜스젠더 애를 이렇게 몰래 가르쳐. Lady boy, lady boy 이러면은 막 이지랄하다가 술 취하다가 lady boy를 딱 보잖아. 그러면 What? Fuck you! 막 이지랄하면서 지멋대로 나가. 그 씨디 애한테 가갖고 얘 네가 손님 또 한 명 쫓아내줬다 고맙다 이러면은 왜 오빠? 막 이래. 그러면 이제 아니 외국인이 들어와갖고 lady boy라고 너 가르쳤더니 fuck you 하고 나가잖아. 그랬더니 어머 내가 또 좋은 역할 한 거야? 막 이지랄해. 그러면 어 훌륭해요 이러면서 어 알았어 다음부터 또 알려줘. 내일은 면도 안 하고 오겠어요. 막 이지랄하면서 그냥 웃으면서 넘겼거든. 근데 이제 백인들 반응이랑 흑인들이랑 달라. 백인들은 들어와갖고 lady boy 이러면은 일단 욕을 해. Fuck you man. 그래서 it's 뭐 she, he 막 이래. 나도 이제 남자인지 여자인지 헷갈리는 거야. She, he 이래. 그럼 내가 장난으로 이제 she 이지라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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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man 이러면서 이지랄하면서 지 혼자 나가 뭐 이지랄하면서. 그럼 처음에는 이제 기분 나빴는데 어느 순간 그냥 아우 이제 곧 욕하겠지 이러면서 그냥 넘어간대. 흑인들 같은 경우 이태원 흑인분들은 신나. 맨날 oh wow, oh hello 이래. Hello man 이러면 oh hello 나도 이래. 그러면 oh hello wow brother bro 막 이지랄해. 그러면 oh yeah. 근데 don't drink 이래. 그러면은 what 이래. 진짜 리액션이 과해. What 이래. 그러면은 lady boy bar 이러면 lady boy what lady boy 이러면은 이래. 그러면은 이렇게 쳐다봐. 그러면 이제 그 씨디 애가 나랑 친해. 그러면 이제 가끔가다 그 씨디 애가 가발 쓰고 있거든. 갑자기 이렇게 가발을 벗을 때도 있어요, 걔가. 이러다가 음, 막 이러다가 이러다가 가발을 갑자기 벗어. 그럼 스포츠 머리 딱 등장하잖아. 음 이러면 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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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지랄. 그러면은 오케이? Understand? 이러면 이제 understand. 어 bro thank you 이러면서 그냥 나가. 고맙대. 나한테 이제 트랜스젠더라고 하면 못 알아들어요. 이상하게 못 알아들어. 어. Lady boy라고 하는 게 더 알아들어요. 그리고 가끔가다 막 수염 막 여기까지 난 이제 산타클로스 예비생들도 많이 와. 그 피부 까맣고 수염 막 여기까지 나갖고 이제 산타클로스 예비생인지 파- 산타클로스 준비생인지 뭐 아이돌 연습생 마냥 뭐 산타클로스 준비생들도 있나봐. 가끔가다 그런 막, 막 아저씨들도 와. 그래갖고 와갖고 이제 말도 안 해. 들어와갖고 그런 사람들은 막 이렇게 쳐다봐. 그러면은 얘, 예, 시디야, 가발 벗어라. 이러면 알았어. 이러면서 또 가발 이렇게 딱 벗어주면 놀라지도 않아. No. 이러면서 그냥 no. 그냥 no. 이러면서 그냥 나가. 그러면 아유, 맨날 이러고. <clears throat> 가끔가다 막 여자 외국인들도 올 때 많아. 왜 여자 외국인들 오면은 이제 두 명에서 와. 절대 혼자 안 다녀. 흑인 여자분들 두 명이서 예를 들어서 오잖아? 그러면은 반응이 다 각- 제각각이야. 들어오면은 음, 뭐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음 막 우리는 신경 안 써. 지들끼리만 얘기해. 어, 뭐 지들끼리 뭐 얘기하겠지. 어, 여긴 무슨 가게일까? 이러면 어, 여기는 뭐 십일월 한국의 가게겠지. 말면서 어, 이런데 처음 와봐요. 막 지들끼리 외국어로 막 이런 대화를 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막 이러면서 어, 오케이, 오케이. 막 이지라면서 막 들어와. 나는 신경도 안 써. 그러면 어, 스탑, 스탑 이래. 그러면은 응? 이래. 표정도 이제 눈, 눈 땡그레져서 응? 이래. 그러면 이제 don't drink, not drink 이러면 why? 이래. 그러면 lady boy 발음. What lady boy? Lady boy? Lady boy? 막 이래. 그러면은 또 이렇게 가르쳐. 그 씨디를 가르쳐. 얘! 가발 벗어라. 이러면은 걔가 막 일어나 가발도 안 벗어. 아, 이런 건 맛대 맛이야. 이러면서 일어나면서 이제 머리를 이렇게 휘날려. 그러면은 어, 오케이 이러면서 나가. 그러면서 나가면서 이제 나가는 길에 웃는 소리 존나 들려. <laughs> 막 이러면서 나가. 알지? 이제 백인분들 같은 경우는 오면은 이제 오잖아. 그런 분들은 이상하게 이제 여자들끼리 안 다니더라고. 남자 한 명에 여자 두 명 막 이렇게 와. 막 그리고 존나 시끄러. 내려올 때마다 와우 막 wow yes okay guy 막 이러면서 막 내려와. 그리고 이제 또 와. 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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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그러면 이제 그러면서 막 남자가 앞에서 why why stop don't drink 막 유지랄해. 여, 막 여자 앞이라고 막 가오로 존나 줘. 그러면 이제 lady boy bar 이래. 그래갖고 이제 lady boy? Lady boy? Lady boy! Lady boy! 막 이래. 그러면 남자가 What the lady boy? 이러면 이제 옆에 이제 여, 이상하게 그 백인 여자분들은 잘 알더라. Lady boy 뭐라라라라 뭐라라라 이러면 What? 막 이지랄해. 그래갖고 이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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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막 이러면서 지들끼리 막 나가고 막 그런다니까. 그럼 바이 이러면 Thank you 막 이지랄하면서 나갈 때 Thank you guys 이지랄. 그럼 오케이 막 이지랄. 그리고 가끔가다 이제 동양인 분들 올 때 외국인인데 동양인. 근데 이상하게 이제 게이바랑 트랜스젠더 바랑 헷갈리나 봐. 동양인 외국인 분들은 여기가 게이바인지 트랜스젠더 바인지 몰라. 그냥 게이바인 줄 알고 와. 그럼 내려오면은 되게 소심해. 혼자 다녀. 그리고 오면은 아, 아, 아 이래. 내려오면 남자가, 남자가 내려와갖고 아, 아, 아 이래. 그러면은 알지? 뭔가 이렇게 느낌이 대꾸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쁜 척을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오면은 아, 아, 아 이래. 그러면 이제 일어나지도 않아. 그냥 앉아서 봐. 그냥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봐. 그러면 아, 아 이래. 그러면 이러면 아, 아 이러면서 그냥 조용히 나가. 그러니까 말도 안 해. 그냥 조용히 나가. 왜 이렇게 귀여운 척을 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일본인 아니야. 일본인 분들은 물어봐. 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어디 나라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약간 그 동양인 분들 확실히 동양인이야. 음. 일본인 분들은 이 물어봐. 음. 그 되게 신사적이야. 일본 분들은 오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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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돈을 쓰면 여기서 놀 수 있습니까? 뭐 이렇게까지 물어봐. 그러면 yes 이러면은 뭐 애들 좀 보여주세요. 뭐 이러면은 이제 보통 일본인 같은 경우는 그 트랜스젠더들이 일본어를 다 잘하잖아. 어느 정도. 왜냐면 일본 갔다 와서 뭐 젠더바에서 일해본 누나들도 많고 뭐 사장들도 놀아본 사람이 많으니까 그 누나들이 나와갖고 막 휘황찬란하게 막 얘기해. 음. 그래. 그 일본인들이 트랜스젠더 바 오면은 돈을 많이 써요. 어. 돈을 잘 써.